좀 황당하겠지만 갑자기 친구들과 얘기 중 너무 궁금해서요. 우리나라는 술 많이 마시면 다음날 콩나물국이나 북어국 등등으로 해서 속을 풀잖아요. 근데 외국 사람들은 다음날 뭘로 숙취해소를 할까요? 친구들 의견으론 지금 두 패가 나뉘어져 있는데 한 팀은 콜라다. 다른 팀은 스프다. 하하, 외국에서 살다 오신 분들 답 좀 달아주세요. 약 사먹는다. 이런 답은 삼가입니다. 이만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처럼 특별한 숙취해소용 음식은 없는 것 같고요. 보통은 커피를 마시면서 정신을 차리고 숙취를 푸는 것 같더군요. 그걸 제외하고 미국 쪽 애들이 확실히 숙취해소용으로 만들어 마시는 음료가 하나 있습니다. 토마토 주스에 타바스코 소스 한두 방울이나 후추를 약간 섞어 마시는 거죠. 저로선 술 먹고 속 쓰린 날 아침 그걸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쏠릴 것 같아 효과가 확실한지 그쪽에선 우리의 콩나물국이나 북어국만큼 민간요법 비스무리한 것으로 상당히 일반적이고 또 선호를 합니다. 토마토의 성분이 숙취해소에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타바스코 소스나 후추의 효과는 무엇인지 도통 모르겠네요. 예전에 한방 썼던 여자아이의 경우는 술 마시고 속 쓰리면 꼭 사과 주스를 거의 들통만한 걸 사놓고 계속 마시더군요. 이건 걔 혼자의 방법인지 일반적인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러시아 사람들의 경우는 속을 풀어주는 해장이 보드카 한 잔이랍니다. 러시아 유학생한테 들은 얘기인데 믿거나 말거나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